안녕하십니까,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. 먼저 헌법적 결단을 내려주신 이재명 대통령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
어, 천구백육십오 년 음력 이월 이십칠일 을사생이.
어, 누군지 안 알려주시는 거예요?
네.
지금 이분 무슨 잘못해갖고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? 음, 이분 뭐 잘못해서 지금 들어가 있어요. 저기 어, 철창이 보이거든요.
음,
네. 음, 맞아. 철창이 보여요. 음.
네, 맞아요.
네.
이분 지금,
뭐 잘못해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관재가 있어서 네, 들어가 있어요.
네, 이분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
아, 음.
갇혀져 있는 거 맞아요.
쇠창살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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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 근데 이분도 음, 뭐 물어보고 싶은 거 뭐예요?
나올 수 있는지.
특사 이런 거.
네네.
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특사로
네.
음, 나올 것 같아요.
음,
단축이 될 것 같이 보여요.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되면. 몰라, 팔자가 계속 보이는데 팔월로 보이는 건지 팔 개월을 살고 나오는 건지
음. 올해 팔월이 될 수도 있고 내년 팔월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팔 개월형을.
아니면 그러니까 그 팔 개월이 말 그대로 일팔이 될 수도 있고.
음,
예. 근데 지금 계속 팔자만 보여주시는데 이분은 원래 대통령이 될 수도 있었어요.
그 기운이 이미 넘어갔다.
네, 네. 넘어갔고 만약에 다시 한다 그러면 면, 이, 어, 대통령 끝나고 또 끝나고 한 두 번 바뀌어야 돼요.
아.
대통령이 두 번 이상 바뀌어야 이분한테 기운이 또 올 수도 있어요.